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천구십팔 회차 로또 구독자 꿈풀이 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꿈을 꾸셨을 때 그 꿈 내용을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또 꿈풀이를 해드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로또 숫자에 맞는 그런 꿈풀이를 해드릴 겁니다. 그 꿈풀이 숫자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꿈을 꾸신 분이 서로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만 살펴봅니다. 천구십칠 회차 십사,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칠, 사십, 보너스가 사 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이열수가 삼십사 번이 있었고요. 또 삼십 번대에서 삼 연번이 나왔습니다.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 번대가 무려 네 개나 나왔네요. 그리고 십 번대에서 십사 번, 어, 그리고 이십 번대가 없었습니다. 사십 번대 사십, 그리고 단번대에서 사 번이 출연했네요. 직전엔 정말로 아, 이 수동조합하기는 정말 어려운 그런 회차였습니다. 자, 그럼 직전에 또 출연한 번호에 맞는 그런 예지몽을 어떤 분들이 꾸셨는지 댓글 쭉 한번 살펴봅니다. 자, 두 수 이상 출연하고 좀 간단한 꿈만 시간 관계상 살펴보겠습니다. 아, 우리 닉네임을 안 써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살던 옛날 집 옆에 어, 친구네 밭이 있는데 해바라기가 밭에 다 심어져 있고 또, 또 집 밑에 친구네 논인데 거기도 해바라기가 가득 심어져 제가 해바라기 군락지를 만들었다고 관광지가 될랑갑다 하고 말하는 꿈, 이런 꿈입니다. 우리 공대성님께서 풀이해 주셨는데 해바라기가 사십 번이네요. 사십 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어, 맑은 바다도 사 번, 사십 번인데 그 중에서, 어, 사 번, 사십 번이 둘 다 출연했네요. 또 쭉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김정수님 꿈입니다. 몽자가 사월 십사일이네요. 벌써 사 번, 십사 번 몽자, 어, 프로필에서 둘 다 출연했네요. 몽자랑 가발 원장이랑, 어, 길을 가다 쇼윈도에 검정색 원피스가 걸려 있는데 예쁘다고 해서 옷가게에 들어가서 주인한테 보여달라고 해서 보는데 허리에 검정 벨트가 있고 이런 꿈이네요. 어, 보니까 공대성님께서 풀이해 주셨는데 어린 아이 여자가 사 번, 삼십 번, 사십 번인데 여기서 사 번과 사십 번이 출연했네요. 벨트가 사십 번입니다. 그리고 허리가 삼십오 번도 있습니다. 삼십오 번, 사십 번이 있네요. 그리고 쭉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길조님 꿈입니다. 투명색 횃불을 봤어요. 꿈수 부탁드려요 하셨네요. 투명색 횃불. 아, 공대성님이 두 수 주셨는데 일 번과 삼십칠 번을 주셨는데 삼십칠 번이 출연했습니다. 역시 꿈과 숫자님이 횃불은, 어, 이십칠, 삼십칠 주셨는데 삼십칠 번이 출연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우리 길조님 삼십칠 번 감사하시다고 또 이렇게. 길조님 꿈입니다. 칠십 년대 여가수들이 많이 보였어요. 꿈수 부탁드립니다. 아주 꿈이 간단하죠. 가수가 사 번이 출연했습니다. 사 번. 그리고 아, 우리 꿈과 숫자님이 딱 한 수 주셨는데 삼십사 번 출연했습니다. 재홍님 꿈, 재홍님 꿈입니다. 현재 서른한 살 딸아이가 애기 모습 이불로 싸서 잠재웠으며 미용실에 갔는데 두 팀이 있는데 아줌마들이 양쪽 다 많았으며 저녁 때 같이 일하던 친구가 검정 봉투에 무언가를 들고 오는 꿈, 이런 꿈입니다. 아기에서 십사 번이 출연했네요. 그리고 공대성님이 풀이해 주셨는데 미용실이 삼십삼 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꿈과 숫자님이 풀이해 주셨네요. 보니까 검은 봉투에서 삼십삼 번이 있었고요. 트렁크에서 사십 번이 있습니다. 아, 우리 꿈과 숫자님이 세 수 주셨는데 그 중에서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 삼십삼, 사십. 길조님 꿈이 하나 더 있네요. 이마는 몇 번일까요? 하셨네요. 이마. 아, 우리 이마는 삼십오 번이라고 아, 정확하게 또 한 수 딱 이렇게 풀이해 주셨네요. 깔끔하고 간단해서 이렇게 또 소개해 드립니다. 어, 내가 초등학교 때 살던 마당이 있는 집이다. 수도가에서 물을 털고 마당에 물을 뿌리고 자전거에다가도 물을 뿌리고 있다. 빨랫줄에 빨래가 자전거 체인 쪽에 기름이 묻을까봐 옷기지를 당기고 자전거를 씻긴다. 이런 꿈입니다. 자, 어, 공대선님이 풀이해 주셨는데 몽자 아, 유월 사일 중에서 사 번이 있었고요. 그리고 몇 분이 있나요? 우리 꿈과 숫자님이 또 세 수 주셨는데 그 중에서 십사 번과 삼십칠 번이 있습니다. 야, 우리 꿈과 숫자님이 세 수 주는 중에서 두 수가 벌써 이렇게 출연합니다. 우리 정말 잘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김정선 꿈 하나 더 있네요. 반갑습니다. 몽자 사월 십사일 집이 폭파되는 느낌인데 먼지가 쏟아져 깜짝 놀라 내 아이들이 저 안에 있는데 하고 이런 꿈입니다. 아, 공대선님이 풀이해 주셨는데 여기 보니까 몇 번이 있나요? 십사 번이 있고 헐멍지 헐건 삼십오 번이 있네요. 사십 번도 있습니다. 아, 모르는 여자가 사십 번이 있습니다. 사 번, 십사 번, 사십 번 이런 번호들이 있습니다.
삼십오 번도 있네요. 폭파가. 자, 그리고 넓은 바다에 많은 배들이 질서 있게 있었는데 하얀 색깔의 배들이 있고 하얀 깃발이 다 있었는데 깃발 끝에 빨그스름하게 색깔이 다 있어서 참 예쁘다 하고 생각했고, 이런 거입니다. 우리 김이라고만 해주셨네요. 어, 홍대선이 풀어주셨는데 넓은 바다 사십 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깃발이 삼십사 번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사 번도 있네요. 빨간색 사 번도 있습니다. 세수가 있었네요. 홍대선이 흰색 배는 사십 분, 사십 분을 진행했습니다. 꿈과 숫자님도 배는 사십 번 있었고요. 그리고 쭉 내려갑니다. 한 수, 두 수씩은 다 있습니다. 그 중에 좀 간단한 꿈만 이렇게 살펴봅니다. 그리고 우리 길조님 마지막 꿈이네요. 한번 볼까요? 길조님 안녕하세요. 누군가 제 덕분에 로또 이 등, 삼 등이 걸렸다고 저에게 카페에서 파는 둥근 플라스틱 그릇에 세모빵 한 조각을 제 얼굴 앞에 들이밉니다. <laughs> 아, 이 등, 삼 등 됐는데 그 빵 한 조각을 얼굴에 들이밀었다. 이런 꿈 같습니다. 아, 여기는 몇 번 있나요? 없나요? 마지막 꿈이라서 속에, 아, 십사 번이 있네요. 빵 십사 번이 있습니다. 마지막 꿈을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직전 회차 천구십칠 회차 쭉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천구십팔 회입니다. 천구십팔 회. 좋은 꿈 많이 꾸시고 참고를 하셔서 도움되는 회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천구십팔 회 꿈풀이 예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